여기 식탁 위에 음식들이 있습니다. 사과, 양파, 체리, 양배추, 비트, 파프리카, 무. 이 음식을 나눈다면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누군가는 과일과 채소로, 누군가는 빨간색과 흰색으로, 누군가는 원형과 비원형으로 나눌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떤 기준으로 보고 나누는지에 따라 이렇게 나눌 수도 저렇게 나눌 수도 있는 거죠. 이런 분류는 생물에서도 나타납니다. 생김에 따라, 생식에 따라, 아니면 발생에 따라 생물을 나누고 있는데요. 우리는 생물 분류라고 말합니다. 잠깐! 생물을 분류하면 우리에게 어떤 도움이 되길래 잘 알지도 못하는 생물들을 나누고 엮고 있을까? 생물 분류가 필요한 이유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1. 방대하고 복잡한 생물의 유연관계를 파악할 수 있다. 2. 생물이 가진 고유의 특징을 이해하여 이를 바탕으로 다양한 생물을 보호할 수 있다. 3. 생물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여 생물의 정보를 빠르게 찾을 수 있다. 쉽게 말해 생물학자들이 새로운 생물을 발견했을 때 도서관에 있는 책처럼 깔끔하게 정리되어 이미 있었던 종인가? 아니면 비슷한 종이 있는가를 알아볼 수 있는 지표가 될 수 있고, 비슷한 생물들 사이에 생식관계가 일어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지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암호랑이와 숫사자의 조합인 라이거는 사자와 호랑이의 유연관계가 가까워 나타날 수 있지만 강아지와 고양이는 유연관계가 멀어 생식관계가 일어날 수 없죠. 잠깐, 유연관계? 유연관계란 생물들이 분류학적으로 얼마나 멀고 가까운지를 나타내는 관계를 말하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생물 분류는 결국 전문적인 생물학자를 위한 분류인 것 아닌가요? 굳이 일반 사람들이 생물 분류나 어떻게 진화했는지를 알아야 할까요? 생물의 진화는 다양한 학문 분야 기초가 됩니다. 생물 다양성을 이해하고 보전하며 생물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생물 분류는 꼭 필요합니다. 생물 분류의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사람이 정한 기준에 따라 나누는 인위분류, 생물 고유의 특성에 따라 나누는 자연분류. 인위분류의 예로 버섯의 경우 식용과 약용으로 나누고, 자연분류의 예로 척추동물과 무척추동물로 나누죠. 생각보다 간단하죠?
그렇다면 분류의 기준은 누가 언제 어떻게 정했을까요? 오래전부터 학계에서도 생물 분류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1735년 스웨덴의 생물학자인 린네 박사에 의해 생물학계가 인정하는 체계적인 생물 분류가 나타났습니다. 방법은 이름을 붙이는 이명법, 동식물의 학명을 정하는 방법을 고안한 거죠. 한국에서 사자가 미국에서 라이온이지만 학명은 판테라 레오로 전 세계에서 학명을 통해 사자라고 확인할 수 있게 된 것이죠. 비슷한 시기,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연구를 했는데요. 주인공은 다산 정약용의 형인 정약전입니다. 1814년에 흑산도에서의 귀양살이를 할 동안 현산어보, 자산어보라는 책을 쓰면서 말미잘, 물개, 고래 등 200종 이상의 해양생물을 연구하여 정리했다고 합니다. 동서양에서 모두 연구할 만큼 중요한 학문임을 잊지 말아야겠죠. 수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약간의 수정은 있었지만 그 규칙은 변함없이 지켜지고 있습니다. 린네 박사는 학명을 정한 후 단계적으로 나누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주소처럼 큰 것에서 점점 작아지는 형태로 나누었습니다. 분류 계급은 생물을 공통적인 특징에 따라 총 7단계로 분류했는데요. 그 이름을 계, 문, 강, 목, 과, 속, 종이라고 불렀습니다. 가장 큰 단위인 계입니다. 계와 종을 통해 어떻게 분류되는지 알아볼까요? 계는 5개로 분류되는데요. 원핵 생물계, 원생 생물계, 균계, 식물계, 동물계. 식물계, 동물계, 균계를 나누는 기준은 영양 섭취 방법입니다. 균계는 분해를 통해 영양을 섭취하고 식물계는 빛으로 광합성을 해 영양을 섭취하고 동물계는 다른 생물을 통해서 영양을 섭취합니다. 원핵 생물계는 핵막은 없지만 세포벽은 있는 생물로 균으로 끝나는 생물들이 해당합니다. 포도상구균, 대장균, 남세균 등이 있고요. 균계는 몸이 균사로 이루어져 포자로 번식하는 생물로 버섯, 곰팡이 등이 있습니다. 식물계는 광합성을 하는 다세포 생물로 우리가 아는 나무와 꽃이 해당하죠. 동물계는 운동성이 있는 다세포 생물로 척추동물과 무척추동물로 구분합니다. 우리 인간이 바로 동물계에 속하죠. 원생 생물계는 핵막으로 둘러싸인 핵이 있는 진핵생물 중 균계, 식물계, 동물계를 제외한 생물들로 단세포 생물로는 짚신벌레, 아메바, 유글레나가 있고 다세포 생물은 미역, 김, 다시마 등이 있습니다.
분류가 다들 이해 가시나요? 원핵 생물계를 제외하고 원생, 균, 식물, 동물은 모두 핵막이 있다는 것이 특징이죠. 그렇다면 종은 어떨까요? 종은 가장 기본적인 생물 분류로 강아지, 고양이 같은 종이 있고 그 아래 품종으로 말티즈, 비글 등이 있는 거랍니다. 헷갈리는 계문 강목 과속종, 쉽게 외우는 법은 없을까? 절대 음감 게임으로 외워보아요. 계문 강목 과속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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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문 강목 과속종. 한 번에 성공한 친구 있나요? 이 게임으로 계문 강목 과속종 모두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생물 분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생물 분류를 통해 어떤 생물들이 있는지, 그 생물들을 어떻게 나누는지를 배워보았습니다. 생물을 잘 활용하고 이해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생물 분류. 다들 잊지 말기를 바랄게요.